공시야 안실청 질반 팽랑청.
안시성은 지지 않는다.
전투씬도 많고 그래서 어떻게 하면 조금 다르게 표현을 해볼까 이 걱정으로 시나리오를 읽었는데 다행히 이제 감독님이 그동안 보여줬던 어떤 액션과 또 드라마가 좀 다르게 보여줄 수 있겠다라는 가능성이 시나리오에 많이 보였었어요.
쉼없이 이어지는 88일간의 공성전투. 꺼지지 않는 전투의 처절함으로 가득 찬 러닝타임.
저희가 뭐 3개월 정도 연습은 했던 것 같고 단지 조금 어색했던 건 저희가 이제 로봇암이라는 기술을 이제 시도를, 저도 사실 로봇암과 이렇게 팬텀을 껴가지고 촬영하는 건 처음이어서.
그 로봇암이란 장비를 통해서 1초 사이에 5m 이상씩 움직일 수 있는 아주 빠른 그 이동이 가능한 장비다 보니까 액션을 좀 미학적으로 표현하려고 했던 부분도 있고, 킹스맨 영화에서 로봇암의 효과를 낸 장면들을 보실 수 있을 텐데요. 싸우는 장면에서 와이드 샷에서 반원형을 그리면서 빠른 속도로 움직인다든가 그런 장면에서도 헐리우드 영화에서 많이 사용을 했고요. 한국 영화에서는 가장 많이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서 찍는 것 같습니다.
빠르게 움직이는 인물의 액션을 잡아내기 위해 사용된 로봇암. 로봇암에 초고속 촬영 장비를 달아 사람이 촬영할 수 없는 정교한 촬영이 가능하게 했다. 1초당 1000프레임에 이르는 고화질 영상은 물론 후반 작업에서 새로운 영상미를 구축할 수 있다. 안시성 전투는 수십만 군사들 간의 치열한 전투. 대규모 인원을 생동감 있게 담아내야 했던 영화 안시성.
사축 와이어를 네 군데에 설치를 하면은 사방 70m 정도는 어느 높이든 거리든 갈 수 있는 그런.
와이드 앵글을 위해 사용된 4축 와이어캠은 길이 180m에 이르는 안시성 세트에서의 대규모 전투신을 압도적인 스케일로 표현하는 데 성공했다.
또한 주필산 전투 등 대규모 기마부대의 전투씬을 촬영할 때도 4축 와이어캠으로 스케일을 표현했다. 이는 4축 와이어캠의 안정적인 카메라 워킹으로 정속부터 고속까지 다양한 속도로 표현했기에 가능한 명장면들.
대규모 기마 부대들의 기마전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도 직접 말들끼리 부딪히고 쫓아가고 도망가고 하는 그 과정들을 저희가 러시안암이라는 장비로서 기마 전투를 생생하게 담아낼 수 있었고요. 러시안암이라는 장비는 stabilizer 기능이 있는 헤드를 장착을 하고 자동차 광고 같은 데도 많이 쓰이는데 그런 이제 속도감 높은 촬영을 할 때 쓰이는 특수 장비를 비롯해서 새로운 그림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새로운 액션씬으로 한국 블록버스터의 역사를 바꿀 안시성. 다양한 특수장비 촬영과 함께 액션씬을 완성하는 최종 작업인 후반 VFX. 실사로는 촬영이 불가능한 수십만 대군을 블루스크린을 이용한 후반 CG 작업으로 완성되었다.
저희 영화가 이제 보통 CG컷이 약 2,000여 컷이 저희가 이제 등장하고요. 수치적으로 보면 거의 큰 블록버스터 영화의 한 3배 정도는 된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
거대한 군중을 표현하기 위해 기존의 시뮬레이션이 아닌 안시성만의 특별한 기술이 적용되었다. 한국에서 최초로 시도되는 군중 시뮬레이션. 지금껏 본 적 없는 압도적 스케일로 그려진다. 대규모의 군중을 사실적으로 표현하기 위해 동원된 새로운 기술적 시도들. Pre-production부터 프로덕션까지 철저하게 계산된 촬영과 대량의 후반 작업을 거쳐 완성되었다.
영화를 더 재밌게. 무비무비. 뭅뭅.